안녕하세요. 오늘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박찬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함께 진행을 맡은 방송인 이승환입니다.
오늘 저희는요, 여러분께 과천의 메인 사업지 한 곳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과천은요, 계획 도시임에도 불구하고 풍부한 녹지 환경을 지닌 곳으로 아주 유명하죠. 도시적이면서도 자연 친화적인 매력 덩어리 과천의 사업지는요, 바로 과천청사역 한양 수자인입니다.
과천은 전통적인 부촌으로 유명한 도시죠. 그 과천의 중심에 있는 사업지라니 듣기만 해도 살짝 가슴이 설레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에게 부동산에 관한 유용한 이야기를 들려주실 전문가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오은주 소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과천은 일단 입지적인 특성이라든지 색깔이 굉장히 분명합니다. 그래서 입지적인 강점이 뚜렷하고 우수한 지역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음,
어, 일단 강남 접근성이 굉장히 우수하다라는 부분 첫 번째로 꼽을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주거 환경이 굉장히 좋은 지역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뭐 과천의 지하철역 인근에 위치한 사업지라면은 저도 기대가 큽니다. 그렇다면은 입지적인 조건이 우수한 게 어떤 음. 것이냐라는 부분인데, 첫 번째는 교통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주거 인프라로 꼽을 수가 있습니다.
예.
초역세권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요. 이 사 호선 과천 청사역이 바로 옆에 있어요.
이 과천청사역 한양수자인은 현재 초역세권에 위치한 사업지라는 것 외에도 교통의 편리성이 더욱 발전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예. 네. 그래요.
어떤 변화가 찾아올지 궁금하시죠? 자, 영상으로 함께 보시죠.
네.
이곳은 과천청사역 한양수자인의 사업지 현장입니다. 바로 뒤로는 정부 과천청사역이 보이는데요. 도보로 약 삼 분, 초역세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정부 과천청사역에는 앞으로 지티엑스 씨 노선과 과천 위례선이 개통될 예정인데요. 지티엑스 씨 노선을 이용하면 삼성역까지 약 칠 분 정도면 이동할 수 있다고 합니다. 강남 접근성이 획기적으로 좋아지는 거죠. 이제 강남까지 딱 한 정거장이면 됩니다. 과천청사역 한양수자인에 거주하게 된다면 빨라진 출퇴근 시간만큼의 여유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삶의 질이 달라지겠죠. 과천청사역 한양수자인의 교통 편의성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과천대로와 과천 아이씨를 통해 수도권 전역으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고요. 남태령 아이씨에서 동작 아이씨로 이어지는 과천 이수 복합터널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편리한 초연결 교통망을 확보하게 되는 거죠. 앞으로도 과천청사역 한양수자인의 교통 편의성은 더욱더 확대될 예정입니다.
야, 과천청사역 한양수자인의 교통 여건이요, 정말 매력적인데요.
와, 깜짝 놀랐어요.
그렇죠? 네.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주거지역을 결정지을 때 반드시 고려하는 요소 중 하나가 바로 교통 환경이잖아요. 편리한 교통은 출퇴근을 용이하게 해서 인구를 끌어모으는 역할을 하게 되고요. 결국은 주거 가치를 상승시키는 요인이 되더라고요. 아마 과천청사역 한양수자인도 편리한 이 교통 여건 덕택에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가치가 빛나는 부동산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입지 조건 두 번째 주거 인프라를 살펴볼까요? 과천청사역 한양수자인은 과천의 중심 상업지구 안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다양한 장점들이 있죠?
도보권 내의 모든 편의시설이 다 있다. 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음,
여기에 과천 특유의 기본적인 거주 환경이 좋습니다.
네.
과천이 올해 전국에서 살기 좋은 도시 일 위로 꼽혔다는 점 뭐 다 아실 거예요.
예. 음,
참고로 이 위는 강남 서초구였습니다.
오, 알고 계시네요.
오.
사회안전지수는 크게 네 가지 지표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음,
건강보건, 그리고 주거환경, 경제활동, 그리고 생활안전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과천 같은 경우는 육십 점 칠 점으로 일 위를 했죠. 육십 점이 넘는 도시가 과천이 유일합니다.
음. 그래요.
네, 전국에서 살기 좋은 도시 일 위의 과천, 그리고 그 과천의 노른자 위치에 있는 이번 현장, 바로 과천청사역 한양수자인입니다.
네.
음, 주거 환경에 대해서는 제가 짐작가는 바가 있습니다.
음.
과천청사역 한양수자인의 자랑 중 하나가 관악산뷰잖아요.
그렇죠.
이게 쾌적한 주거 환경 요소인 거 맞죠?
예.
네, 맞습니다. 음. 일단 과천은 주변이 관악산이라든지 청계산, 그리고 우면산, 또 양재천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일단 도시 자체가 쾌적한 주거 환경을 자랑하고 있는 도시로 유명하고요.
음.
그리고 그중에서도 어, 이번 현장 같은 경우에는 일부 세대에서 관악산 뷰를 즐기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
요즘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바로 이제 스트레스 많이 받는 현대사회에서 힐링이잖아요. 그죠?
힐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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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링.
예. 강력한 이 힐링 기능을 갖추고 있는 거네요. 그죠? 이 소비를 포함한 문화 즐기기까지 도보권 안에서 쉽게 즐길 수가 있으니까요. 바쁜 현대인에게 정말 안성맞춤이네요. 네.
휴식이 있는 삶, 힐링이 되는 집, 정말 매력적입니다.
네. 자, 이 외에도 과천청사역 한양 수자인의 매력적인 거주 환경들이 더 있는데요. 저희가 꼼꼼하게 확인해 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과천청사역 한양수자인 사업지가 위치한 경기도 과천시 별양동 일 다시 십오 번지는 과천의 중심 상업지구인데요. 그 덕분에 도보권 안에서 뭐든지 다 누릴 수 있습니다. 과천시 유일의 대형마트 이마트가 사업지로부터 도보로 이동할 수 있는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요 공공시설인 소방서, 경찰서, 과천시청, 과천시민회관도 가깝습니다. 과천청사역 한양수자인 입주민이라면 이 모든 주요 시설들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인근의 과천중앙공원, 서울대공원, 국립현대미술관, 과천식물원, 렛츠런파크 등이 있습니다. 과천청사역 한양수자인은 도시이면서 녹지 비율이 팔십 퍼센트인 과천의 특징을 제대로 느껴볼 수 있는 곳입니다. 고층은 개방감이 우수하여 일부 세대는 관악산 조망도 가능합니다. 힐링 라이프가 가능한 거죠. 생활과 문화를 내 공간 안에 담을 수 있고 일과 휴식을 조율하며 즐길 수 있는 곳, 긍정의 에너지를 성장시키는 공간, 과천청사역 한양수자인입니다.
와, 정말 여러분들도 보셨겠지만 과천청사역 한양 수자인은요, 쾌적한 주거 생활을 제대로 누릴 수 있는 곳이네요. 교통 여건에 주거 인프라가 더해지니까 매력이 더 커졌어요.
그럼요.
예.
역 인근의 상권이 그 지역에서 가장 활성화되어 있다라는 거는 뭐 다들 아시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지역 주변의 어떤 그 편의시설이라든지 여가시설이 밀집돼 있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 도보로 이 모든 것을 이용할 수 있다라는 부분은 굉장히 장점이죠.
그렇죠.
강남과 가까운 입지에 이렇게 자연 환경과 거주 인프라까지 갖춘 곳은 사실 만나기가 쉽지 않잖아요.
음.
여기에 전국 십구만여 세대를 명품 단지를 공급해온 한양의 주택 브랜드 수자인까지, 이곳에 저만을 위한 공간 하나쯤 갖고 싶네요.
네.